Q3 40 TFSI 모델이고요. 보시는 컬러가 이게 blue입니다. 뭐 blue도 굉장히 좀 밝은 컬러라서 되게 이쁘고요. 게다가 이 Q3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모델이 24년식이고요. 또 S라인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되게 스포티함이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S라인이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배지가 적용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전면 범퍼 디자인도 S라인 패키지가 들어가면 이렇게 무광 gray로 바뀌어 있습니다. 휠도 이렇게 투톤 휠 들어가고, 보시면 이렇게 아우디 welcome light도 들어가 있고요. 실내도 보시면 이렇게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큰 SUV 싫으신 분들은 이 Q3 소형 하시는 것도 괜찮고, 특히 소형 SUV 같은 경우에도 가솔린 타시는 게 맞는 게 Q2는 가솔린이 아니고 디젤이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Q3가 아무래도 차도 작고 다니기도 편하고, 그리고 4륜 구동이라서 주행 성능도 좋고요. 보시면 이렇게 steering wheel도 그립감도 좋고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라서 아우디의 스포티한 driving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Paddle shift도 적용이 되어 있고 head-up display는 원래 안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뭐 통풍 시트는 안 들어가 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 다이얼도 조절할 때 고급스러움도 괜찮고요. Traction control이라든가 뭐 전방 주차 센서, 자동 주차 시스템이 있네요. 그리고 C타입 충전구라든가 휴대폰 무선 충전, 그리고 전자식 parking brake, 12V 충전 소켓, 이건 idle stop and go 기능이고요. 보시면은 여기 콰트로 실내의 마감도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신기한 것 같아요. 원래 이게 불이 안 들어왔었고 그냥 배지로만 돼 있었는데 센터 콘솔 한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실내 정숙성도 좋은데다가 이제 좀 컴팩트한 driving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괜찮고 이렇게 뒷좌석에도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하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 뒷좌석에도 보시면 또 동일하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옵션 같은 경우에는 뭐 송풍구라든가 C타입 충전 소켓이 들어가 있고 컵 holder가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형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볼륨감 있는 뒷모습이 또 제공이 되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로워서 이제 뭐 적재하시기도 괜찮고, 하단에도 여유롭지만 뭐 수납 공간은 아닌 것 같은 수납 공간으로 또 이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게 40 TFSI 프리미엄 모델이라서 디퓨저 형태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스포티함이 많이 강조가 됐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스포티함이 많이 강조가 됐습니다. 지금 뭐 아우디도 이제 좀 정책이 좀 바뀌어가지고 할인이 그렇게 대폭 되진 않아요. 그래서 할인도 이제 좀 많이 줄었고 예전만큼 뭐 할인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재고도 많이 없어서 할인도 이제 뭐 그렇게 많이 안 되고, 재고가 많기 때문에 이제 일반적으로 할인을 많이 하는 이유는 재고가 많기 때문에 좀 재고를 털어내기 위해서 할인을 많이 하거든요. 반대로 재고 없을 때 할인을 그렇게 안 풀고, 그래서 있는 거 그냥 바로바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파란색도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A3에도 들어가는 컬러거든요, 이게. 그래서 오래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파란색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뻔한 컬러보다는 이런 좀 상큼하고 좀 시원한 컬러 좀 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파란색이라던가 저 국방색 하시는 것도 괜찮거든요. Q3도 전화 주시면 출고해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차는 뭐 이 색깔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